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정동원 군, 이 선물이 뭔지 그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박원숙 채널. 네, 안녕하세요. 박원숙 채널 박원숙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이제 다 저물어 가네요. 정말 며칠 안 남았는데 오늘은 즐거운 일이 있었어요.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정동원 군. <laughs> 제가 미스터 트롯에 빠지고 그렇게 내가 트롯을 좋아했나 어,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그 사랑을 느끼게 해준 정동원 군. 아, 제가 아주 특별하게 그 애정을 갖고 잘 되기만을 바라고 있는 그런 마음이 전해졌는지 정동원 군 할머니하고 고모가 우리 카페에 다녀가셨어요. 그래서 어, 거기 매표소에 오셨다는 얘기 듣고서는데 제가 아, 만나러 갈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. 그랬는데 어, 우리 카페에 들리셔서 제가 그냥 카페에서 대접할 수 있는 거 드시게 에, 해드리고 또 제가 나름대로 그 기념품 그 컵이랑 손수건이랑 해서 이제 전해드렸어요. 그랬는데 그로부터 한 두 달 넘나요? 한, 한 달 넘나요? 또 다랭이 카페로 정동원 할머니께서 오셔가지고 또 무슨 선물을 주고 가셨어요. 그래서 그 선물이 뭔지 내 혼자 말고 저 정동원 군을 좋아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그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정동원 군의 할머니께서 어, 저에게 주신 선물인데 뭘까요? <laughs> 음, 이렇게 어, 선물을 보내오셨어요. 그래서 어, 아, 달력이네요. 탁상 달력인 것 같아요. 달력. 아이고, 뭐 <laughs> 너무 잘생기기도 하고 노래도 잘하는데 아주 재치 있고 성격도 활발하고 쾌활하고 너무나 얼굴도 점점 더 예뻐지고 멋있어지고 아주 좋아요. 이게 뭐지? 마스크. 아, 마스크 이렇게 할 때 여기다가 딱 하는 건가 봐. 이건 또 뭘까요? <laughs> 제가, 제가 이런 컵을 선물해 드렸는데 <laughs> 어쨌든 아유, 정동원 군 또 예, 요거 스카프.
아, 이거는 뭐 막 이렇게 하나 보지? 응? 팬들께서? 아유 진짜 옛날에 우리 때는 그러한 게 없었는데 아이돌 나오고서부터 팬들의 그런 사랑이 넘쳐서, 아 이거는 그래서 이건 타올이네요. 동원군의 그 이 색이 연두색이네요. 동행해주신 일 년 감사합니다. 정동원 드림. 이건 또 뭐야? 이거는? 아, 하동의 그린티 쿠키. 여기 동원군 사진하고 쿠키. 보성에 그 저기 저 녹차밭 있는데 거기 가깝잖아. 그래서 쿠키인가 봐요. 음, 맛있어요. 그 카페에 가면 이거 커피랑 같이 먹겠네요. 음, 연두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선물을 정동원 군 할머니께서 보내주셨어요. 고모랑 같이. 감사합니다. 힘내세요. 사랑합니다. 트로트 왕자 정동원. 와. <laughs> 옛날에 왕자가 태어났어도 정동원 군만큼 그 사랑을 받을까요? 아닐 것 같아. <laughs> 정말 행복한 그 정동원 군입니다. 여기에 아 글씨가 있네요. 아 이건 박원숙님 안녕하세요. 코로나 시국이 매우 혼란스럽고 조심스러운 요즘이지만 항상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많이 웃으시길 기도드립니다. 동원군 노래가 박원숙님께도 힘이 되고 위로가 되길 바라며 동원군 응원 부탁드려봅니다. 언젠가는 꼭 만나 뵙길 바라고 기다려봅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동원 고모드림. 어, 고모가 이렇게 어, 손글씨를 해서 보냈네요. <laughs> 아유, 너무 감사해요. 그냥 너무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가지고 저도 어, 같이 삽시다 하면서 같이 가서 찍어보자. 또 그 앞에 카페에 가서 난 기다릴 거야 막 이러고 그렇게 생떼를 부리고 그랬는데, 아, 내가 정동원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그런 거는 뭐, 뭐 다른 팬들도 그렇고 뭐 표현을 일일이 다 할 수 없겠지만 정동원을 사랑하는 그런 할머니의 그런 마음으로 어, 너무 보고 싶지만 그 참는 그런 마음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어, 좀 한가해지면 만나러 가야지. 그러고서 꼭 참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그래서 방송에서 이렇게 보고 그러면 텔레비전에 그 형들하고 그냥 아주 밝게 그렇게 얘기를 나누고 나이 차이가 많고 진짜 아빠보다도 한 살이 많대나 그런 장민호 씨하고도 막 어, 아주 명랑쾌활하게 그렇게 하는 거 보면은 너무너무 마음이 든든하고 정말 사회생활 하는데 든든한 올바른 선배, 인생의 선배, 동훈군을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런 형들의 따뜻한 보호와 사랑이 있는 걸 보면서 참 행복한 사람이다 생각해요. 너무나 타고난 것도 재능이 많지만 그런 재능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또 주어져서 또 너무나 좋고, 음, 첫사랑이라는 거 있죠. 내가 트로트를 좋아하면서 동원군과 영탁 씨를 참 좋아했는데 그 첫사랑이 무서워요. 그 어떠한 훌륭한 가수가 더 나온다 그래도 그 첫사랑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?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감사하면서 올바르게 잘 크기를 바래요. 계속 끝까지 동훈군 응원할 거고 사랑할 거고 할머니와 같은 마음으로 아름답게 훌륭한 청년으로 잘 자라나기를 바래요. 네, 정동원 군 사랑합니다. 그리고 정동원 군 할머니하고 고모 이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